네. 뭐 하세요? 벌써 촬영이었지 아직 하지. 뭐요?
로라, 오늘 만나볼 능성어라는 물고기의 정보니까 공부 좀 하면서 가요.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산물 전문 리포터 로라입니다. 오늘 여수 왔는데요. 오늘 여기는 위판장도 아니고 배도 없고 바다도 못 봐요. 여기 왜 왔어요?
오늘 만나볼 수산물에 특별한 분이 여기 있다고 해서 와봤어요.
그래요? 여기 계신다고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수산물 리포터 로라입니다.
아, 예, 박선호입니다.
근데 저 오늘 능성어 만나러 왔는데요. 이제 물고기 한 마리도 못 봤는데.
아, 예. 저희 능성어는 이제 그 2011년도부터 계속 연구를 해 왔었는데요.
네. 네.
이제 금년에 저희들이 그 인공종묘 양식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처음으로 바다로 그 출하하는 날입니다.
네. 저 그거 볼 수 있어요?
예. 여수시 그 돌산에 가면은 그 볼 수가 있습니다.
돌산? 아니, 좀 물고기는 산 올라갈 수 있을까요? 그래요? 그거 좀 보고 싶었는데요.
음. 예, 그럼 같이 한번 가시죠. 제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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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등산복. 자, 저 운동, 아, 피디님, 돌산이라더니 여기 돌섬 아니에요? 여기 바다예요. 바다, 산 없어요.
물고기가 당연히 바다에 살지 어떻게 산에 살아요.
그렇죠. 그 정도 예정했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라남도 해양수산과학원에 근무하고 있는 박충국 연구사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네, 저 오늘 여기 능성어 만날 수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여기 바다 안에 있어요? 아니면?
아니요. 능성어는 저쪽 안쪽에서, 네, 건물 안에 있어요.
아, 건물 안에? 아, 능성어.
이쪽으로 가시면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능성어 집에 있구나. 와, 귀여워.
능성어 치어입니다, 이게.
아,
이제 알에서 부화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큰 거죠.
네.
여기서요.
능성어는 남해안과 제주도 연안에 서식하는 고급 어종으로 바다의 귀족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데요. 몸쪽에 7개의 갈색 무늬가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얘네들은 지금까지 양식이 안 됐고, 그리고 일반인 사람들은 접하기 어려워가지고 이게 이제 바다의 귀족고기라고 이렇게 많이 불리기도 했죠.
근데 왜 양식은 원래는 안 됐어요?
얘네들은 전체가 암컷으로 커갑니다.
아,
그러다가 일부만 수컷으로 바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엄마도 필요하고 아빠도 필요한데 지금까지는 엄마 아빠가 다 없었던 거죠.
어, 아. 능성어는 그때 회로 먹어요? 아니면
능성어는 요리가 다양합니다.
뭐 박사님 어떤 요리 제일 좋아하세요?
저는 탕을 좋아합니다.
탕.
네.
음. 관리는 여기 어떻게 하세요?
네. 평상시에 관리는 이렇게 아침에 밥을 주고 점심에 밥을 주고 저녁에 밥을 주고 하루에 3번 밥을 주고요.
네. 뭐 나처럼 거의 그렇죠.
네.
응?
그리고 얘네들이 이제 밖으로 가기 때문에 이제 오늘은 밥을 안 주고 청소만 해주고 있어요.
네. 진짜 뭐 부모님 같은 느낌 지금 이거 먹는 거 아니고 이거 애들이에요. 안녕 얘들아. 잘 가. 근데 지금 너무 오랫동안 그거 키워서 또 오늘 보냈는데 아깝지 않아요?
네.
좀 슬프죠. 아, 예.
시원섭섭하기도 한데 지금 이제 이 단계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저희가 이제 정기적으로 모니터링 해가지고 확인을 할 겁니다.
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너무 좋은 경험하게 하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근데 비리님, 그 새끼들이 크면 꼭 또 다시 보고 싶어요.
거문도인데 괜찮아요? 진짜 갈 거예요?
아, 거문도 어딘지 잘 모르겠지만 꼭 가야죠. 당연하지.
알겠어요.
우리 새끼인데요.
크면 꼭 가요.
네, 꼭, 꼭 약속.